꼭 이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닌데 저희가 그 혼용해서 사용하는 단어들이 있어서 우리가 여기서 그 단어들을 좀 정의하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기본소득, 목회자 기본소득이라고 할 때에 우리가 헷갈릴 수 있는 이야기가, 기본소득의 개념은 이영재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부의 유무하고 상관없이 모두에게 부여되는 금액인데, 그런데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살 수 있는 삶의 비용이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는 두 가지 개념이 우리의 가운데 존재하죠. 첫 번째는 최저생계비라는 개념하고 두 번째는 최저임금이라는 개념입니다. 사회적으로. 그러니까 최저임금은 요즘 뭐 시급 얼마, 팔천오백삼십 원 이런 이야기 하는 것이 최저임금입니다. 최저생계비는 삼 인 가족, 사 인 가족이 한 달을 살 때 필요한 최저생계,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 근데 이 단어들을 혼용해서 저희가 사용하기 시작하면 기본소득과 최저임금과 최저생계비가 금액이 다 다르고, 그리고 시작된 개념이 다르고 대상이 다른데 이걸 혼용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어려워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단어들을 좀 구별해서 들으면서 시작하시면 좋겠다 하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생보위원회 넘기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제가 당시에 생보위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목사님한테 안 된다고 이야기했던 사람 중에 하나였거든요. 예. 예, 바로 옆에 있었습니다. 사실 그 사람이. 근데 이제 제가 그때 안 된다고 했었던 논리가 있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성공회 예시를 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당시에 성공회가 어, 목회자의 십일조 재원을 마련을 목, 목회자의 십일조가 아니라 교회의 십일조를 총회로 보내서 재분배하는 형식을 사용했었습니다. 그랬더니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성공회 교단에 어, 성도들이 십일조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조가 급격하게 줄어들었다는 성공회 사제들의 이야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십일조로 한정해서 묶어놓으니 문제가 생긴 겁니다. 십일조가 줄어드니까 그럼 목회자에게 분배할 수 있는 금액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현실성이 없지 않느냐라고 제가 반문을 했었고요. 그리고 생보위원회에서 연구를 안 하고 그냥 사장시킨 게 아니라 그때 이제 전북 동노회에서 생보기금이 한정돼 있고 일 년에 십칠억이라는, 그리고 그 금액을 가지고 나눌 수 있는 방법으로 하니 목회자 전부에게 주면 이만 원이고 기본소득 개념으로 주면 이만 원씩 나눠주는 것밖에 안 되고, 그리고 이거를 오만 원 올리자고 하니 생보수의 교회에 오만 원 올리는 것도 재정이 부족해지고 뭐 이런 여러 가지 현상들 때문에 연구를 하다가 우리가 다룰 수 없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원 구조로는 할 수 없다 해서 선교위원회로 다시 토스한 케이스입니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재미가 없어서 일단 죄송하고요. 네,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현황을 좀 알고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호봉표도 좋고 뭐 여러 가지들이 좋을 수 있다, 이 전제를 가지고 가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사회적으로 어떤 일에 대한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 요즘은 금전, 즉 물질로 부여를 하게 돼버렸잖아요. 이런 사회 속에서 박경서 목사님의 말씀은 우리가 이런 대우를 받고 있다, 이런 물질을 받고 있다는 것은 그만한 가치로 사람들이 취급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어, 사실 목회자들에게 어, 요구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청빈이라는 것이 요구되는데, 작년에 실천신학대학원의 정재영 교수가 강요된 청빈이라는 책을 내버렸죠. 그런 것처럼 목회자는 청빈한 것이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는 사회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보교단의 우리 기장교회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그것이 더 많이 강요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어제 나왔던 이야기 중에서 어, 이천십칠 년 한목협에서 조사한 평균 사례비, 목회자 평균 사례비 백칠십구만 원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어, 제가 같은 해에 기장 목사님들 구십오 퍼센트를 대상으로 조사한 통계가 있습니다. 기장 목회자 전체 평균은 백사십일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한목협에서 이야기했던 백칠십구만 원에 한참 못 미치는 사례비를 당시에 받고 있었던 거죠. 약 삼십, 한 칠, 팔만 원 정도 차이가 나죠. 어, 이걸 직분별로 구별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담임 목사가 백육십칠만 원 받았고요. 평균 전국에서요. 전도 목사는 칠십칠만 원 받으십니다. 그리고 부목사는 백사십칠만 원, 그리고 기간 목사는 백팔십삼만 원 받으십니다. 기간 목사가 사실 현실적으로 가장 좋은 사례비를 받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어, 우리 어제 나와서 있었던 신학생들, 전임전도사, 목사 수련생들 평균 사례비는 백오만 원에 불과합니다. 제가 이 문제를 연구하기 시작하고 공부하기 시작한 이유가 바로 이건데요. 어, 이 이천십칠 년에 사회적으로 그러면 최저 시급이라고 이야기했던 칠천오백삼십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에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하면 얼마를 버느냐? 백오십칠만 원이었던 거예요. 당시에 같은 시절에. 그러니까 편의점에서 백오십칠만 원인데 기장 목사의 평균은 백사십일만 원이고 담임 목사는 백육십사만 원이며 전도사는 백오만 원을 받는 상황 속에서 우리 보고 이제 목회를 계속 하라고 한다라는 거죠. 과거에는 청빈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었지만, 좋은 덕목 중에 하나였지만 요즘은 생존을 이야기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안정적인 목회를 하고 목양을 계속 진행해 갈 수 있을까 하는 문제로 저는 개념이 바뀐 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호봉제를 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일이지만 그 이전에 우리가 시급하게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최저의, 최저 생계비가 아니라요.
예, 목사님 잠깐만요.
최저의 예, 사례비라도 받아야 되지 않는가 하는 관점을 갖게 된 거죠.
예, 예, 그 얘기 조금 이따 듣도록 하고.
네.
네, 그래서 음, 저는 호봉제로 가는 것이 저희가 이상적인 모습이지만 현실적으로 어떻게 가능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제안하는 게 목회자 최저 사례비였습니다. 사실 목회자가 최저 사례비, 사회적으로 이야기하는 최저시급만큼의 사례비는 받아야 되지 않는가라는 개념에서 시작해야 이것이 현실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어, 아까 생보 말씀하셨지만 생보는 거기에 아주 못 미칩니다. 최저 사례비를 얼마를 보전해 주느냐 이런 개념이 아니라 백만 원 기준에, 현재는 삼천육백만 원입니다만 삼천육백만 원 이하의 예산이 있는 데서 그것을 보전해 주는 방법인데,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선 우리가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최저 사례비 기준을 맞춰보자 라는 제안을 드리는 거고요. 최저 사례비를 어, 맞추게 되면 여러 가지 추가된 플러스 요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 우규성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례비 지급 항목이 모두가 다 다릅니다. 제가 이제 종교인 납세 강좌하면서 제일 많이 전화를 받은 것이 무엇을 신고하고 무엇을 목회활동비로서 비과세로 신고해야 되느냐, 이것이 가장 많거든요. 그러면 어제 이제 천민호 목사님 표준 정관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셨는데, 표준 정관은, 정관은 사실 교회 규칙이고요. 표준 정관이라는 표현보다는 급여 내역서 혹은 사례 내역서를 표준으로 저희가 제작하는 작업이 먼저 선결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디까지를 최저 사례비로 넣어야 되느냐 하는 부분을 저희가 고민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걸 사회적 기준으로 어떻게 맞춰갈 수 있어야 하느냐를 고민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기준이 맞춰지면 사실 저희 교단이 가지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가 어제도 이야기 나눴지만 목회자들에 대한 수급이 사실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려워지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타교단에서 해주지 않은 이러한 보장 제도를 가지고 목회 안정성을 보장해주게 되면 사실 여러 가지 부분에서 많은 효율성과 효과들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목회를 하고 있는데 세상의 기준에 최소한은 맞춰가야 되지 않느냐 하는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과거에 보면 저희 교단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많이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생보제도가 생긴 것 자체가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목회자 기본봉급에 대한 헌의가 올라왔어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지난 사십 년치 회의록을 뒤져보다가요. 이게 언제부터 시작됐는가 봤더니 팔십일 년도에 이미 저희가 제안됐고, 그리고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생활보장제가 나왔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목회자 연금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국민연금이 몇 년도에 실시된지 아십니까? 천구백팔십칠 년인데 그보다 육 년 먼저 저희 교단은 거기에 대한 논의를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순간 보니까 이제는 사회적 가치가 올라가기 시작하는 순간 역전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사회적 가치를 우리가 기본적인, 아까 말씀하신 목회자가 사실 어떻게 평가받느냐, 대우받느냐라는 개념 속에서 이 최저 사례비라도 가져가야 되지 않는가 하는 것을 제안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 이제 저희가 생활보장제가 있지 않느냐라는 어, 아까 질문도 있으셨는데요. 지금 생활보장제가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목회자의 재원이 목회자가 낸 십일조의 절반을 총회로 보내서 그걸 재원으로 만들어 놓고 있으니까요. 거기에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이 삼십만 원에서 올릴 수 없는 것이 어, 지금 생보기금이 십사억이 쌓여져 있는데 매년 어, 일억 팔천씩 적립이 된, 일억 육천씩 적립이 됐습니다. 최근 한 오 년 사이에. 육억이 있어야 제대로 돌릴 수 있는데 그 이상으로 지금 팔억이나 쌓인 거죠. 그런데 일억 육천씩 적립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받는 사백삼십이 개 교회에다가 오만 원을 더 주게 되면 매월 삼십만 원 주던 걸 삼십오만 원을 주게 되면 매년 이천만 원씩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삼십오만 원을 못 주는 이유가 그건 거예요. 삼십삼만 원을 줘야 이렇게 통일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올해는 삼십삼만 원을 주는 것이 어떠냐 이런 걸 논의하고 있는 중인데요. 그래서 재원이 어렵기 때문에 저는 무엇을 생각을 하고 있냐면 생보기금을 활용하는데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된다. 예, 그리고 선택과 집중을 하기 위해서는 향후 목회자의 변동을 예측해 보면 교회가 줄어들 것이 예측이 되잖아요. 그런데 교회를 줄이지 않고 목회자가 줄어들게 되는데 어, 지역에 따라서는 목회자가 순회 목회라든지 아니면 어, 캐나다 연합교단에서 하는 것처럼 투 포인트나 쓰리 포인트 차지를 지, 지급할 수 있는 교회가 나오고 최저임금 기준이, 최저사례비 기준이 맞춰지면 두 교회가 합쳐서 최저사례비를 맞춰서 공동청비가 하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안 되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저희 기장 교단들 가운데, 아, 어, 지역들 가운데, 강원도나 경북이나 이런 데들은. 그러면 생보에서 나오는 재원을 그쪽에다 몰아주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서 줄 수 있는 부분을 주고 나머지 부분을 맞춰주고. 그래서 교회에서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방법과 그리고 자립할 수 없는 것들은, 그리고 연합할 수 있는 부분과 연합할 수 없는 것들, 이런 것들을 저희가 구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어, 그거 외에도 사실 저희가 어, 미자립교회라는 이름으로 여러 가지 선교비들을 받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실상. 예, 큰 교회들이 지원을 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실 공개하고 좀 더 투명화시키면 어, 그 기본 정도의 수준은 노회에서 지원하는 금액, 그 다음에 생보, 그리고 큰 교회에서 지원하는 금액 하면 얼추 비슷하게 맞춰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것을 공개할 수 있느냐? 어, 요거 좀 많은 논의가 필요한 부분인데요. 받는 분들은 공개 안 하길 원하십니다. 네. 왜냐하면 공개를 안 해야 여러 군데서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어, 이 부분은 좀 더 기술적으로 반대의 방향으로 생각해서 드리는 분들이 신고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해버리면 저는 그것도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그 질문하신 것 중에 대상이 누구냐라는 질문을 하셔서요. 저는 이제 어, 목회자 최저 사례비, 최저 임금 개념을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대상은 사역을 하고 있는 분들을 전제로 하고 목사 수련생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장으로 이야기하면 담임 목사, 부목사 합쳐서 지난 통, 총회 보고서에 이천백사십삼 명 그리고 수련생 백삼 명 정도를 대상으로 저는 어, 계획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최저 사례비인데 생보는 최저 사례비 개념이 아니라 최저 생계비 개념입니다. 이 두 개를 구별하는 이유는 사모님이 육만 원 이상의 건강보험을 납부하는 수입이 있으면 어, 생보를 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곳에 돕는 것이 생보 개념입니다. 그런데 저는 어려운 곳에 돕는 개념이 아니라 목회를 하고 있으면, 이 부분은 박경선 목사님이랑 동일한데요. 목회를 하고 있으면 최저 그만큼의 사례비를 받아야 되지 않는가. 사모가 부자든 아니든 상관없이 라는 개념으로 저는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네.